아까 우리 이제 존경하는 황수영 의원님께서 요번 7월 달에 이제 우천 관계로 해가지고 그 날짜, 공연 날짜가 변경되는 과정에서 그 우리 필에서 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필이 조금 그 잘 협조가 안 돼서 이제 다른 객원 연주인들을 불렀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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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그 이유가 왜 그런 거예요?
우리 내부 행정적인 미숙도 있었지만 의원님들 지적하신 대로 약간의 좀 도덕적 해이도.
여기 감독님 나와 계십니까? 담당 감독님? 예, 잠깐 발언 들어보실게요.
네, 경기필 부지휘자 정만합니다.
네, 이제 아까 제가 얼핏 얘기 들어보니까는 이제 객원 연주인들을 모시면서 출연료로 7천만 원을 지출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그 공연을 참여 못하겠다라는 어떤 사유가 있었나요?
아, 이제 저희 야외 공연이고 날짜가 갑자기 변경되는 바람에 이 저희가 갑자기 참여 의사 표시를 하실 수 있는 단원들 수가 너무 적어가지고 네, 그렇게 해서 그렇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정확한 그 직함을 몰라가지고, 네?
네, 부지휘자입니다.
아, 부지휘자님.
부지휘자입니다.
네네. 그 부지휘자님은 지금 본인이 그 예술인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니면 이 공직자라고 생각을 하세요?
두 개 다.
근데 제가 봐도 그런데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예술인으로서의 본인의 어떤 자존심이나 자존감이나 요거하고 공익적 가치하고 충돌했을 때 그때는 어떤 걸 우선으로 가세요?
당연히 공익적입니다.
근데 7천만 원의 혈세가 날짜가 바뀌었다는 이유로 출연을 거부해서, 근데 그게 공익적 가치하고 부합되는 겁니까?
아, 네. 네. 아, 객원비만 600만 원이고 전체적으로 이제 7천만 원 그 비용은 이제 그 전체적인 그 행사 비용, 네,
네. 행사 비용이 7천만 원이었다. 그러면 그 엑스트라 보시는 데만 600만 원이 들어갔다.
600만 원, 네.
예. 제가 지금 7천만 원이라는 액수도 이제 혼용한 것도 제 실수이긴 하지만, 제가 궁금한 점은 이런 관례가 전에도 있었나요? 그러니까 그 날짜가 바뀌면은 공연 안 하셔도 되는 거였어요?
아,
그러니까 공연이라는 게 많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야외 공연 같은 경우에는 수시로 이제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비가 오든가 눈이 오든가. 근데 그런 경우에는 그 지금까지 관례가 저희는 공연 못해요라고 했던 건지를 여쭙는 거예요.
아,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저도 그때 갑자기 들은 거였었기 때문에 저도 없었습니다.
아니, 과거에 그런 사례가 있었는지 여쭙. 과거에는 그런 사례가 없었다.
네, 저희는
그러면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우리 부지사님은?
5년 조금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5년 동안 그 공연 날짜가 바뀐 것 때문에 출연을 거부한 적이 없었는데 이번 7월에는 무슨 특별한 계기가 있었던 거예요?
어, 네, 저희가 원래 하기로 했었던 그 날짜가 있었는데, 어, 이 그, 이, 저희 그 전달을 조금 하루 전인가 이렇게 막 들어가지고, 그 또 이제 주말에 이제 연주가 갑자기 생겨버리니까 이제 아이들을 케어해야 되는 그런 뭐 부모들도 있었고, 그래서 그런 어떤 스케줄상으로 문제가 좀 많은 걸로
제가 봤을 때는 납득이 안 되는 변명이시고 600만 원이 됐든 7천만 원이 됐든 본인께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공익적 가치가 우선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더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그 사소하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고요. 그 우리 경기필 오케스트라가 조금 각성하는 계기로 뭔가를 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평범하신 분들 중에서 누가 애기 안 키우고 누가 바쁘지 않은 분이 어디 있어요. 근데 경기도민의 그 세금으로 받는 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이 이거는 그 여기 대표를 우습게 보시는 거고 경기도민들을 우습게 보는 거예요.